고통은 그 고통이 육체적이든 정신적이든지 당해보지 않는 사람들은 이해할 수가 없는 고통들이 세상에는 뜻밖에도 많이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서 관심조차 없고 하소연할 곳조차 없는, 이름도 모르고 성도 모르는 오늘 한 여인에게 예수님은 찾아오셔서 12년이라고 하는 눈물의 고통의 새 고랑을 끊어주셨습니다. 그분은 바로 진정한 생명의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오늘 성경 속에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마음속에, 혹시 여러분 마음속에 그 문제가 물질의 문제든지 사람과의 관계의 문제든지 아니면 죄의 문제든지 아니면 질병의 문제든지 그 누가 나의 괴로움을 알아줄 사람이 있을까? 깊이 슬퍼하고 또 근심 걱정하는 분들이 계신다면은 오늘 이 말씀을 듣고 결심하는 시간이 꼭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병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병 때문에 아이가 거의 죽게 됐다. 그래서 이 회당장 야이로가 예수님을 찾아왔어요. 예수님 앞에 눈물을 흘리면서 우리 어린 딸이 지금 죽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 바쁘신 줄 알지만은 우리 집에 오셔서 우리 딸을 좀 살펴주십시오 하고 간청을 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가보자 하고 예수님과 함께 지금 이 회당장 야이로의 집에 어린 딸의 질병을 보러 가시는 도중에 이 여인이 중간에 나타난 거예요. 중간에 나타나서 예수님 앞에 옷가에라도 만지고, 그리고 옷을 만진 결과 그 질병이 떠나갔습니다. 이런 일들이 벌어졌는데 오늘 공교롭게도 이렇게 말씀을 보면은 야이로의 딸, 회당장 야이로의 딸이 완전히 죽었다가 예수님이 그를 살려냈습니다. 근데 그 어린아이가 몇 살이냐 하면은 12살 먹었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또 고치러 가는 도중에 완전히 절망 상태가 되어져서 예수님의 옷가를 만지고 완전히 질병에서 고침을 받고 구원을 받은 여인이 12년 동안 혈루증을 안고 12년 동안 고통을 안고 살아갔다 그런 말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12년이라고 하는 세월을 우리에게 또 주님은 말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 두 생명이 기적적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교회는 물질 때문에 또는 사람의 관계 때문에 때로는 원치 않는 질병이 찾아와서 그리고 누군가 알아주지 않는 가운데서도 고통을 안고 있거나 사슬 속에 매어 있는 성도들이 있다는 것을 알고, 오늘 여러분 가운데서 누가 나의 고통을 알아줄 수가 있을까? 누구에게 내가 말할 수도 없는 그런 고통의 사슬에 매어 있다고 하더라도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고 이 말씀을 믿으시고 고통의 사슬을 끊어버리는 귀한 역사가 반드시 여러분 안에 일어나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12년의 고통을 앓는 한 여인을 찾아보겠습니다. 고달픈 인생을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12년 동안 이 여자가 고통을 앓고 있었다. 혈루증을 앓고 있었다. 그 말은 인생에 정말로 고통스러운 인생이었음을 우리에게 한마디로 설명을 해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지금은 절망의 상태에 놓인 여인입니다. 말은 안 하지만은 추운 겨울, 더울 때는 이불을 둘러쓰고 이제는 질병의 고침을 받을까 소망도 없이, 그리고 돈도 다 없어졌으니까 절망 상태에 이불을 둘러쓰고 그 방문을 열면은 썩고 부패한 냄새만 가득히 피우면서 그런 절망 속에 살아가는 이 여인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 성경에 보니까 더 안타까운 것은 많은 의사에게 괴로움을 받았다, 그렇게 말합니다. 이는 지금처럼 과학이나 의술이 발달하지 못했거나 바르지 못한 의원들에게 시달림을 받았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오진이나 의료사고들이 발생하고 있는데 예수님 당시에는 잘못된 진단, 비과학적인 진료나 치료, 또한 터무니없는 비싼 치료비의 요구 등으로 인해서 환자들에게 도움을 주기보다는 오히려 고통을 주는 경우들이 더 많았을 것을 자명하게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경에서는 가진 것도 다 허비하였다. 이제는 논, 밭, 전답도 없고 손에 쥔 것도 없고 손에 낀 것도 없고 팔아서 치료할 것도 없이 다 팔아서 이미 다 써버리고, 그리고 허비했다는 말은 결국 치료를 못하고 끝내버렸다, 그런 말씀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 마음 아픈 것은 육신이 완전히 무너져서 병이 더 중하여졌다, 중병으로 가고 말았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이제 조금 전에 말씀을 드린 것처럼 방 안에 누워서 아무도 찾아온 사람 없고 이불 둘러쓰고 그저 머리도 감지 못하고 옷도 갈아입지도 못하고 혼자서 냄새를, 독한 썩은 냄새를 피우면서 수년을 살아갈 수밖에 없고 그런 여인이에요. 그런데 이런 여인에게 한 가지 찾아온 소망이 있었습니다. 이렇게 절망 상태에 있는 여인에게 한 가지 희망, 한 가지 소망이 찾아왔다는 거죠. 우리 찬양 가운데 있지요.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밖에는 믿으리 아주 없도다. 누군가에 의해서 예수에 대한 소문을 들었다고 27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소문을 듣고, 예수의 소문을 누군가에 의해서 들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난 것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전도를 받았다, 그런 말입니다. 전한 자가 없으면 듣지를 못합니다. 누군가, 여기 누구인지는 모르지만은 이렇게 누워있는 여인을 그래도 동네 이웃에서 어떤 여자인지 어떤 누구인지 아니면 어린아이가 전했는지 모르지만은 이 이불 둘러쓰고 완전히 절망 상태에서 있는 여인, 문만 열면은 속에서 더럽고 추악한 냄새가 나는 이 병든 자의 방, 그리고 그보다도 더 어렵고 침침한 것은 절망의 상태에 있는 여인이죠. 누군가 이 여인에게 어떤 아이가 와서 전했는지, 집안 식구가 전했는지, 동네 누군가 안타까워서 와서 전했는지 예수의 소문을 들려주었어요. 우리가 전도한 것 똑같은 겁니다. 자, 예수 한번 만나보면 좋겠는데, 그 예수님이 이 마을에 오셨는데 예수님 한번 만나보지 그러는가? 누군가 전해줬다는 거예요. 근데 그 전해준 소식을 이 여인이 듣게 됐다, 그런 말씀입니다. 누군가에 의해서 전해졌고 듣는 자는 살아날 줄로 믿습니다. 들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언젠가도 제가 말씀했지만은 제가 시골교회에 있을 때 읍내에 있는 목사님이 저에게 놀라운 간증을 해주셨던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그 교회가 심방, 대심방, 봄 대심방이 되어가지고 대심방을 하는데 하루에 12집, 어떤 때는 15집씩 다니는데 지금같이 차가 있어서 다니는 것이 아니고 자전거로 가야 되지만은 권사님들이 여러 분 있으니까 걸어서 심방하는데, 시내 같으면은 읍내 같으면은 좋지만은 읍내에서 조금씩 떨어진 마을들은 걸어서 20분, 30분씩 걸어 다니면서 12집 심방을 그걸 며칠을 하고 나니까 저녁 되어서 심방 마치고 돌아올 때는 목사님이 완전히 그냥 파김치처럼 지쳐버렸어요.
그래서 들어오자마자 그냥 가방 던져버리고 옷도 벗지 않고 침상에 그냥 누워서 그냥 쓰러져 버린 거예요. 그리고는 막 잠이 들려고 하는데 누가 대문을 배를 누르는 소리가 나요. 사모님이 나갑니다. 목사님이 가만 침대에서 누가 또 밤에 찾아왔나 하고 들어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하는 소리가 들려보니까 거기 한 20, 30분 걸어가는 그 조그만 마을의 그 집사님, 혼자 부르는 말로는 뺀질이 집사님. 왜냐하면 한 달에 한 번씩이나 얼굴 비치는 그 집사님인데 그분이 찾아와서 배를 누르고 사모님한테 목사님하고 우리 동네 심방 한번 해주면 좋겠어요 하고 찾아왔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 말을 안에서 들으니까 사람이 지금 과로로 쓰러져 죽을 것 같은데 속도 모르고 심방 가자고 또 저녁에 찾아왔으니 얼마나 믿겠어요. 근데 우리 집 사람이 지혜롭게 알아서 하겠지 그랬더니 더 미운 것이 사모가 돼가지고 또 들어가 봅시다, 가봅시다 그러더니 목사님한테 와서 아, 이 동네에 누가 누가 심방해 주기를 바란다고 하니까 얼른 갔다 옵시다. 나는 가기 싫다. 더 걸어서 30분씩 걸어갔다 걸어오고 난 못 갔으니까 난 못 가겠다고. 사모님이 밖에 와 있으니까 그래도 갔다 옵시다. 그래서 약속을 했어요. 그러면 가면은 찬송 딱 한 장 부르고 성경 읽기만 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오기로. 그리고 앉아서 뭐 이러쿵저러쿵 말할 필요 없이 너무 지치니까 그래서 그렇게 합시다 하고 갔어요. 근데 어떻게 된 거냐 하면은 그 마을에 병든 분이 있어요, 여자분이. 그래서 병원에 오늘 이 여인처럼 병원에를 다 다녔지만은 고치지를 못했어요. 그리고 이제 병원에서 모시고 가십시오. 그래서 지금 마을에 와 있어요. 그냥 마을 사람들이 다 한 번씩 들여다봐요. 근데 이 여자분이 한 달에 한 번밖에 집사님이 오지 않는 뺀질이 집사님인데 그 집사님이 그래도 입이 달려서 그래서 아, 우리 목사님하고 오셔서 예배도 드리고 교회 다니면은 참 좋을 건데 그랬는데 그 말을 딱 듣고 하는 말이 그러면은 목사님 모시고 와서 함께 예배 드려줄 수 있는가 물어보니까 아, 그건 내가 말하면 되지 그랬는데 그런 뒤로 한 달이 다 됐는데 자기는 그러고 자기도 교회 안 가지만 잊어먹은 거예요. 그리고 또한 이제 물어보니까 아차, 우리 목사님 서울 가셨는데 우리 목사님 무슨 회의 가셨는데 그렇게 만날 때마다 그렇게 말하고 잘 데려오질 않은 거예요. 근데 그날은 얼마나 간절하게 부탁을 한지 아, 내가 이 말은 들어줘야 되겠다 그리고 찾아온 거래요. 그러니까 목사님이랑 가시면서 목사님이 그냥 화가 나가지고 속으로는 가서 그 기도 한번 찬송 하나 성경은 읽기만 하고 온다 딱 그 마음을 가지고 들어갔어요. 근데 그 여자분이 어떤 마음을 기다리냐면은 자기 집에 다니는 집사님이 왔다 간 뒤로부터는 동네 개 짖는 소리만 나도 가슴이 막 뛰었다는 거예요. 아, 목사님이 오신가 보다. 그렇게 뛰었다는 거예요. 근데 개소리가 잦아들고 찾아온 사람이 없으면은 또 울고, 누군가 대문에서 들어오는 소리만 나면은 목사님 오신 줄 알고 얼마나 그렇게 애타게 기다린 것을 한 달이 넘도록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목사님이 오신다. 그러니까 목사님은 가기 싫고 이 사람은 기다리고, 근데 그 집이 미닫이 문인데요. 미닫이 문을 딱 그 집사님이 열고 환자 누워있는 여자 환자하고 목사님하고 눈이 딱 마주치는 그 순간에 하나님 역사가 일어났어요. 목사님이 그때 분명히 약속하고 갈 때 마음에 다짐을 하고 간 것은 찬송 한 장, 기도 한 번, 성경은 읽기만 하고 그랬는데요. 찬송 한 장 부르고 나니까 또 찬송을 부르게 하고 또 찬송을 부르게 하고 기도하고 나니까 또 기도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계속해서 기도하고 찬송하고 기도하고 찬송하고 그렇게 하고 예배를 드렸어요. 목사님도 새 힘을 얻고 그리고 뜨겁게 기도를 드렸어요. 그 주일날 그분이 걸어서 교회를 나오시게 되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 이 여인은 누군가 전도를 했어요. 당신 교회 한번 갔으면 좋겠는데, 예수님 한번 만났으면 좋겠는데, 근데 그 여인이 그 말을 들었다는 거예요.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육신의 귀 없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마음의 귀로 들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 말이 내 마음속에 확 와서 박혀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여인이 마음속에 주님을 만나야 되겠다, 내가 일어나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먹게 되어졌다, 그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 여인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대로 이제 일어났습니다. 일어나서 머리를 감았는지 머리를 빗었는지 아무래도 여인이니까 단장을 하고 옷을 입었습니다. 휘청거리면서 옷을 입고 그동안 한탄하고 절망 속에 있던 여인이 나 예수님 만나러 가야 되겠다, 나 예수님 만나야 되겠다, 그렇게 생각하고 일어났다, 그런 말씀이에요. 여러분, 세상 소망이 무너질 때 영적 소망이 찾아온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때로는 우리의 인간의 소망이 무너질 때, 절망의 상태에 있을 때 영적인 소망, 영적인 희망이 우리에게 찾아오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좋다한 의사, 좋다한 약, 좋다한 치료 방법을 다 동원했지만은 결국에는 다 끝나버렸어요.
근데 놀라운 것은 사람의 마지막이 하나님의 시작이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이제는 명의가 나타나도 찾을 돈도 없고 찾을 기력도 없게 되었습니다. 근데 바로 그때 주님이 나타나셨다, 그런 말씀입니다. 근데 이 여인이 전도를 듣고 예수의 소문을 듣고 누군가 와서 우리 예수님이 이 마을에 오셨으니까, 예수님이 지금 마을에 지나가고 있으니까 이럴 때 가서 한번 만나보면 어떨는가. 그런데 그 여인의 마음속에 어떤 마음이 생겼냐면은 만나러 가야 되겠다. 네, 일어나야 되겠다. 어떻게 하든지 나 좀 잡아줘. 옷 좀 입혀줘. 나 교회 나가야 되겠다. 그렇게 마음을 가졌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믿음은 들음에서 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마음이 생겨져야 된다, 그런 말입니다. 오늘 주님을 만나기로 작정한 여인, 모든 소망이 끊어져도 예수의 소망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모든 세상의 것들이 다 절망의 상태가 되어졌을 때 주님이 지나가시고 주님이 찾아갔어요. 나중에 보니까 주님이 바로 이 여인을 만나기 위해서 이 여인을 찾으시고 계셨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 속에서 알아볼 수가 있는 겁니다. 성도의 마음속에 주님 만나기로 결정해야 됩니다. 여러분, 지금까지는 내가 교회 와서 그냥 앉아있고 그렇게 했지만은 이 말씀을 듣고 여러분 마음속에 먼저 나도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 나도 기도해야 되겠다, 나도 주님을 찾아야 되겠다, 그 마음이 들어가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 마음을 들어야 된다, 그런 말이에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찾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는 것이 큰 은혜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찬양에 있잖아요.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믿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할렐루야. 이 세상의 소망이 끊어지는 그때에 구주의 언약이 우리에게 찾아왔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나도 예수님을 만나야 되겠다, 나도 예수님을 믿어야 되겠다, 나도 기도해야 되겠다, 나도 부르짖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이 여러분 안에 들려지시기를, 여러분의 영혼 안에 일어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여인이 복을 받은 것은, 이 여인의 믿음이 시작된 것은 소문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이 지나가신다, 예수님 오신다는 말을 듣고 오면 뭐돼? 내가 얼마나 많은 의원들에게, 얼마나 사람들을 고쳤다는 데 가서 돈 바치고 얼마나 고생을 많이 했느냐, 지금은 일어나지도 못하고 누워있는데 절망인데, 그렇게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 여인의 마음속에는 가자, 나도 예수 만나자, 나도 일어나야 되겠다. 그래서 일어나서 머리도 빗고 옷도 입고 그리고 예수님을 찾아 나섰다는 거예요.
그런데 예수를 만나야 하는데 만날 길이 없어서 애가 탔습니다. 마치 삭개오가 주님 오신다는, 여리고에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삭개오가 예수님 만나기로 작정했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마음이 불탄지 예수님 만나려고 길바닥으로 뛰어나왔어요. 그리고 예수님 만나러 가니까 예수님 만날 수가 없어요. 너무 많은 사람들이 진을 치고 있습니다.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삭개오는 주님 만나기 위해서 뽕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뽕나무 위로 올라가서 보니까 예수님이 저 뒤에서 제자들과 함께 걸어오세요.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는 삭개오 바로 밑에 와서 예수님이 고개를 들어서 삭개오를 본 거예요. 삭개오하고 예수님하고 눈이 마주친 거예요. 그때 예수님이 말씀했잖아요. 내려오라. 거기서 뭐하고 있느냐? 빨리 내려오너라. 오늘 밤에는 내가 너희 집에서 잘 것이니라. 그 말을 듣고 삭개오가 급하게 나무를 타고 내려와서 예수님 모셨어요. 삭개오는 세상에 없던 기쁨을 맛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밤에 예수님이 여러분의 심령 속에, 여러분의 가정에 임하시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내 심령 속에, 우리 가정에 지금까지는 겉에 세워놓고 밖에 세워놨지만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들어가서 그는 나로 더불어 먹고 나는 그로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 주님이 지금도 여러분을 찾고 계시고 저를 찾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주님이 먼저 찾으셨다는 겁니다. 저 복음의 전한 소식을 듣고 이 여인의 심령 속에 믿음이 생겨진 거예요. 여러분 속에 이 믿음이 생겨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인을 알고 계시고 찾으시는 주님입니다. 누가 내 옷에 손을 대었느냐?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했어요. 근데 예수님의 손에다가 대거나 예수님의 살에 대거나 예수님의 어떤 몸에다가 손을 댔으면은 되지만은 옷은 뭐예요? 예수님 옷이 그냥 처렁처렁해서 그냥 도포 옷처럼 그런 옷이에요. 근데 여기에 보니까 옷 중앙을 만진 게 아니라 옷 자락을 잠깐 집었어요. 근데 예수님이 그냥 알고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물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아이고, 지금 예수님 밀고 야단 났어요, 사람들이. 그거 아시면서 누가 내 옷에 손을 댔느냐 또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제자들이 그랬어요. 근데 예수님은 이미 내게서 능력이 나가는 것을, 나를 이렇게 애타게 찾고 있는 12년 동안 고통 속에서 12년 동안 고통의 쇠사슬에 묶고 있는 여자가 지금 일어나서 옷을 입고 나를 향하여 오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를 찾고 있는 것을 알고 계신 거예요. 다시 말하면 예수님이 찾으시고 예수님 기다리고 계신 거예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 여러분 안에 있는 고통의 사슬, 그것이 물질이든지 건강이든지, 그것이 사람과의 관계든지, 그것이 죄의 문제든지, 그것이 어떤 것이든지 간에 나에게 고통의 사슬이 되고 있는 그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주님을 찾으신다면 주님은 기다리고 계시고 주님은 찾고 계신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인이 찾은 건강과 행복을 살펴보면요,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하던 날이 변하여 길한 날로 바뀌었다고 말씀합니다. 드디어 예수님의 옷가에라도 만질 수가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옷가를 만지는 그 순간에 그동안 12년 동안 쇠사슬처럼 나를 묶고 있던 그 질병이, 항상 묶고 있던 그 고통이 사라진 것을 느낄 수가 있었다는 거예요. 몸이 깨끗해졌습니다. 몸이 가벼워졌습니다. 말할 수 없는 기쁨이 찾아왔다는 겁니다. 이 여인은 바로 느낄 수가 있었어요. 기적이 일어난 것입니다. 12년의 고통의 쇠사슬이 끊어지고 고통에서의 해방과 기쁨과 즐거움의 순간이 일어났습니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 이런 순간을 맛보고 싶은 생각 없으신가요? 네. 얼굴을 보니까 예수 믿고 기쁨이 충만한 성도도 있지만은 전부 다 벌레 그 복숭아 여름철에 낮에 먹다가 씹다 보면은 벌레 한 마리 나온 것처럼 솔직하게 그렇게 지금 하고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신 것 같아요. 주님 만나보세요. 정말로 주님은 생명의 주인인 것을 체험해 보세요. 오늘 이 여인은 이름도 없는 여인이요, 이름조차 밝히지 않고 성도 없어요. 그냥 12년 동안 고통의 사슬에서 방 속에 처박혀 있던 절망 속에 이제는 명의가 나타나도 갈 돈도 없고 기력도 없어요. 이런 여인이지만 소문을 듣고 주님 만나기로 작정했대. 주님은 기다리고 계세요. 오늘 또 주님은 나를 기다리고 계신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또 주님은 손을 내미시기를, 주님은 기다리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여인은 건강을 찾고 구원을 얻고 믿음을 인정받고 참된 평안을 얻었습니다. 근데 이 모든 것이 다 공짜예요, 공짜. 일석오조예요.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보니까 이 여자 진짜로 오늘 공짜로 복을 받은 여자예요.
특별한 일을 한 게 아닙니다. 예수님 오신다는 소문을 듣고 그 소문을 내 마음속에 가졌습니다. 예수님 만나야 되겠다. 나 일어나야 되겠다. 나 좀 일어나게 해주라. 나 좀 옷을 입혀주라. 그리고 나 좀 그 좀 데리고 가주라. 그리고 가서 보니까 이미 엄청난 사람들이 몰려 있어요. 그래도 이 여인의 마음속에는 내가 예수님의 옷가에라도 손을 대면 낫을 것이라, 그 여인이 그렇게 또 마음 먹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을 향하여 갔어요. 그 예수님의 옷가를 만지는 순간에 12년의 고통의 사슬이 끊어져 버렸다, 그런 말이에요. 이런 예수님 여러분 만나보시기를 바랍니다. 앉아만 있지 말고 말씀을 듣고 마음의 문을 열고 주님을 찾으면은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여자는 공짜로 일석오조의 은혜를 입었어요. 건강을 얻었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믿음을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주님이 말씀했습니다. 참된 평안을 주노니 평안히 돌아가라. 그랬어요. 아마 주님이 평안히 가거라 그래 안 했을 거예요. 아주 평안히 가거라. 이 여인은 진짜로 평안해졌습니다. 12년의 혈루가 깨끗이 끊어졌습니다. 절망이 문을 열었어요. 희망의 문을 열어놨습니다. 이 여인이 이 모든 것들을 공짜로 다 얻게 됐어요. 여러분, 돈 내라는 말 하지 않잖아요. 주님을 진심으로 말씀을 듣고 진심으로 주님을 향하여 마음을 열시면 주님이 여러분과 저의 손을 잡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너를 고쳐주었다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잖아요. 예수님은 예수님이 고쳐주었습니다. 그 예수님이 그 믿음도 선물로 주셨습니다. 근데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하지 않았어요. 내가 너를 고쳐줬다. 너에게 믿음도 내가 준 것이다. 주님이 그렇게 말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어떻게 말씀하셨습니까? 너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여러분, 믿음이 구원한 걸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믿음은 위대합니다. 믿음은 능력입니다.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믿는 사람들에게는 12년은 결코 불행한 기간이 아니라 영광의 길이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믿음으로, 믿음으로 고침을 받고 믿음으로 12년 쇠사슬을 끊어버리고 해방의 기쁨을 맛보았어요. 근데 놀랍게도 이 믿음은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선물되는 믿음을 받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믿음으로 예수의 손을 잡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은 만주의 주가 되시고 사랑의 결정체가 되신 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12년의 고통이 끊어져서 해방되어진 것처럼 여러분의 질병의 고통에서, 물질의 고통에서, 악의 고통에서, 죄의 고통에서, 사람과의 인간과의 고통에서 혹시 묶여있는 것이 있다고 한다면 오늘 이 시간 예수의 이름으로 다 끊어지고 평안히 돌아가시기를, 찬송하고 돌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이 여인 상태를 살펴볼 때 이 병을 고치기 위해서 수많은 의사들을 찾아서 오히려 더 질병도 중해졌고 이제는 있던 재산들도 다 허비해버려서 절망의 상태에 놓였는데 누군가가 이 여인에게 복음을 전해 주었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고 전하는 자가 있어야 듣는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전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도 밖에 나가서 누군가에게 예수에 대해서 증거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고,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성도들 말씀을 듣고 주님을 영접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은 이미 기다리고 계셨고, 주님은 이 여인을 찾고 계셨고, 주님에게서 이 능력이 나간 것을 우리가 오늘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여인이 12년 동안 당했던 그 고통의 사슬에서 끊어져서 정말로 이 여인이 건강의 복을 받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구원을 얻고 믿음을 인정받고 참된 평안을 얻었던 기적의 역사가 일어난 것처럼 이 기적의 주인공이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